홍준표 예비후보의 대한민국 제16대 노무현 대통령을 바로.
전직 대통령 묘소를 다 참배를 했습니다. 근데 노무현 대통령님 묘소는 지방에 있기 때문에 경남에 가는 길에 참배를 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으로 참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경남지사 있을 때도 참배를 왔습니다. 늘 왔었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로 출마를 해서 전직 대통령은 전부 참배하는 게 저는 도리라고 봅니다. 예. 그거는 지금 2002년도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후보를 하실 때 그때 노 대통령 주변에는 국회의원들이 거의 없었어요. 거의 없었어요. 조경태 의원 빼고는 국회의원들이 거의 없었어요. 근데 그 조경태 의원이 저희 캠프에 와 있고, 또 우리는 또 우리 당의 국회의원들은 전부 줄을 서서 엉뚱한 데 다가 있으니까 그때하고 상황이 당은 다르지만 비슷한 거 아니냐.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최근에 MZ세대의 이제 지지가 몰리니까 그것도 노무현 대통령님이 후보 때 처음 뜰 때하고 비슷한 상황 아니냐, 뭐 그런 뜻입니다. 소탈하신 분이죠. 역대 대통령 중에서 제일 소탈하셨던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예.